잡혀주고 갈래! 아, 안녕하세요. 밴드미나에서 노래하고 유도하고 있을 유도하는 김희수입니다. 네, 오늘은 김해 외동 사거리에 있는 김해 유도관에 유도 유람을 갑니다. 부산 생체 고인물 대훈이와 현직 경찰 진열이 형님 그리고 또 새로운 캐스트 가명 한명 생겼습니다. 보성과 용인대를 졸업하고 지금 부산에서 일하고 있는 김승영 군과 함께 지금부터 김해 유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어, 나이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스이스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团结。再见